대원들 주목!
주목!
상황 리뷰하겠습니다. 현재 30, 45세 남성 가슴 불편감 호소 중 경련을 호소한다는 상황 봐 심정지 추정 출동 중입니다. 저희는 심정지 준해서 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반장님, 하반장님은 장비 준비, 의식호흡 맥박 확인, 가슴 압박 실시하시기 바랍니다.
네. 장비 준비, 의식호흡 맥박 확인, 가슴 압박 하겠습니다.
나반장님, 나반장님은 장비 준비, 제세동기, OPA 삽입, BVM 활용한 30대 2 환기 실시하시기 바랍니다.
네. 재동기 및 장비 준비 호흡 보조 실시하겠습니다.
저는 환자 초기 상태 평가 후 현장 상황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제 말에 복명복창 실시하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사전의료지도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선생님. 저는 공주소방서 1급 응급구조사 소방장 유석영입니다. 현재 45세 남성, 가슴 불편감 호소 중 경련하고 있다는 상황으로 봐 심정지 추정 상황입니다. 도착 3분 전이고 현장 도착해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착! 현장 위험요소 확인! 위험요소 없음. 현장 진입!
진입!
보호자분입니다. 보호자분 저희가 환자 상태 평가 후 말씀드려 알겠습니다.
의식 없습니다.
저희가 환자 상태 정확히 평가 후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3, 5, 6, 7.
잠시만 물러나 주십시오.
호흡 맥박 없습니다.
심정지입니다. 즉시 가슴 압박.
가슴 압박.
해시 부착 완료했습니다.
리듬 분석하겠습니다. 모두 물러나십시오.
모두 물러나겠습니다.
VP입니다. 즉시 가슴 압박.
가슴 압박.
200줄 차지.
맥줄 차지. 차지 완료.
모두 물러나십시오.
모두 물러나겠습니다.
클리어. 200줄 쇼.
쇼.
즉시 가슴 압박. 나반장님.
네.
OP 삽입 시 과신전 주의해 주시고 BVM 활용 30대 2 환기 실시하시기 바랍니다.
OPA 삽입 시 과신전 주의해서 환기 3분의 1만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여기.
김 반장님은 깊고 강하고 빠르게 충분한 이완에 신경 써서 압박해 주시기 바랍니다.
깊고 강하고 빠르게 충분한 이완되도록 가슴 압박하겠습니다.
메트로놈 작성하겠습니다.
7, 28, 29, 30.
보조는 잠깐 이쪽으로 오시겠습니까? 환자분 쓰러지시는 걸 목격하셨나요?
네, 봤어요.
환자분 어떻게 쓰러지셨죠?
어, 가슴 부여잡고, 부여잡고 쓰러지더라고요.
혹시 뭐 경련하시거나 이런 상황도 있었나요?
저 분명히 있었어요.
알겠습니다. 원래 심장질환, 콩팥질환, 과거력 뭐 이런 거 있으신가요?
고혈압이랑 당뇨 같은 게 있어요.
고혈압이랑 당뇨 있으시고 원래 평소에 일상생활 그 뭐 식사나 뭐 이런 거 다 자유롭게 가능하셨던 분이고요.
예.
알겠습니다. 환자분은 현재 심정지 상황입니다. 저희가 병원 당장 이송보다 현장 처치가 매우 중요해서 현장 처치를 먼저 시행 후에 이송을 할 겁니다. 현장 처치에 동의해 주시겠습니까?
네, 얼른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저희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열, 열하나,
나반장님, 모니터 좀 우측으로 옮겨주시죠.
네. 네, 알겠습니다.
열넷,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선생님, 리뷰 드리기 전에 영상 품질 테스트부터 하겠습니다. 제 목소리 잘 들리십니까?
잘 들립니다.
네, 전체적인 화면입니다. 가슴 압박 모습입니다.
스물하나, 스물둘.
하나, 둘, 셋, 넷.
현재 모니터 화면입니다.
네, 좋습니다.
둘, 둘, 셋.
상황 리뷰 드리겠습니다. 45세 남성 저희가 도착 시 당시에 심정지 상황으로 initial 리듬 VPB였습니다. 제세동 1회 실시했고 현재 BLS 두 번째 사이클 진행 중입니다. 현재 환자 과거력으로는 고혈압, 당뇨 있으시며 CTC 점수 1점입니다.
네, 리듬 분석 전입니다.
현재 리듬 분석 전 그리고 리듬 분석 후 말씀드리겠습니다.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임무교대 모두 물러가겠습니다.
모두 물러나십시오. 리듬 확인하겠습니다. VP 보입니다. 즉시 가슴 압박 200줄 charging
즉시 가슴 압박.
200줄 차지. 차지 완료.
모두 물러나십시오.
모두 물러나겠습니다.
모두 물러가겠습니다.
Clear 200줄 슉
쇼! 가슴 아파.
즉시 가슴 압박 선생님 현재 두 번째 VF 제세동 불응리듬 지속됐습니다. 현재 후차 때 도착 전인 상황으로 BLS 강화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후차 때 도착. 알겠습니다. 후차 때 분들 이쪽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상황 리뷰 드리겠습니다. 45세 남성분 가슴 불편감 호소 후에 쓰러진 상황으로 경련했던 상황입니다. 저희 도착 당시 심정지 상황이었으며 VF 2회 관찰되어 제세동 2회 실시한 상황입니다.
둘, 둘, 셋, 넷,
각각 자격이 어떻게 되시죠?
열,
어떻게 되시죠?
1급입니다.
알겠습니다. 1분은 환기 30회 2 맞춰 교대해 주시고 간호사분은 압박 30회 맞춰서 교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지금부터 제 말에 복명복창 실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하나, 넷, 둘, 둘, 셋, 넷.
위치해 주십시오.
환기 교대해주세요.
넷, 셋, 넷, 다섯,
선생님 현재 후차 때 도착한 상황입니다. 바로 i-gel 삽입 및 IV line 확보, 에피네프린 1mg, NS 20cc 투여 준비해도 될까요?
셋, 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네, 준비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스물, 스물하나,
사반장님,
네.
스물둘, 스물셋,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IV line 확보 후 에피네프린 1mg, NS 20cc 투여 준비해 주세요.
즉시 가슴 압박해 주십시오.
IV 라인 준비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에피네프린 1mg NS 20cc bolus 준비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야반장님, i-gel 삽입 후 ETCO2 연결해 주시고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날개 삽입 및 ETCO 연결해서 보고 드리겠습니다.
후착대원분은 압박 시 깊고 강하고 빠르게 충분한 이완에 신경 써서 압박해 주시기 바랍니다. 환기하시는 분은 환기되지 않도록 BVM 3분의 1만 짜주시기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리듬 분석 전입니다.
나반장님, 알겠습니다. 압박 중지! 모두 물러나십시오.
모두 물러가겠습니다.
모두 물러나겠습니다.
리듬 확인하겠습니다.
임무교대.
현재 VF 지속됩니다. 즉시 가슴 압박. 200줄 차지.
네, 차지. 차지 완료.
모두 물러나십시오.
모두 물러가겠습니다.
모두 물러나겠습니다.
클리어 200줄 쇼.
쇼.
즉시 가슴 압박.
팀장님 라인 확보 완료되었고 에피네프린 1mg 준비되었습니다.
환기 준비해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선생님 현재 에피네프린 1mg, NS 20cc 투여 준비 완료됐습니다.
어,
바로 투여해도 될까요?
네, 투여해주세요.
알겠습니다. 하반장님 에피네프린 1mg, NS 20cc bolus
네.
압박 10회당 환기 주시기 바랍니다.
투여해 주시고 20초간 상지거상 실시 완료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에피네프린 1mg NS 20cc bolus 투여 후 20초간 상지거상하고 보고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i-gel 삽입 완료되었습니다.
알겠습니다. i-gel 삽입 깊이 확인하겠습니다. 선생님 현재 깊이 보이시나요?
네, 좋습니다. 고정해 주세요.
나반장님 i-gel 삽입 고정 실시해 주십시오.
네. i-gel 고정하겠습니다.
지금부터 환기는 가슴 압박 10회당 1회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과기되지 않도록 3분의 1만 짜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압박은 깊고 강하고 빠르게 충분한 이완에 신경 써서 압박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팀장님 epi 투여 완료되었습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현재 제세동 부름이 등 3회 지속된 상황으로 아미오다론 300ml, ODW 20cc mix 준비 후 바로 투여시켜도 될까요?
네, 바로 투여해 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i-gel 고정
하반장님
네.
완료되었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미오다론 300ml, ODW 20cc mix 준비 후 바로 투여해 주시고 20초간 상지거상 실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미오다론 300mg, ODW 20cc mix하여 준비하고 20초간 상지거상 후 보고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나반장님 고정 확인했습니다.
네. 네.
부착대원분 현재 가슴 압박 깊이 좋습니다. 현재 속도에 맞춰서 계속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환기하시는 분은 삼각 포지션 자세로 더 정확한 자세로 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과환기되지 않도록 3분의 1만 짜주시기 바랍니다.
팀장님 아미오다론 투여 완료하였습니다.
선생님 현재 아미오다론 투여 완료됐습니다.
네, 리듬 분석 5초 전입니다. 4, 3, 2, 1. 리듬 분석하겠습니다.
압박 중지! 모두 물러나십시오.
모두 물러나겠습니다.
모두 물러가겠습니다.
임무교대.
현재 QRS 확인됩니다. 맥박 확인.
맥박 확인 1, 2, 3, 4, 5, 6, 7.
맥박 없음.
팀장님 맥박 없습니다.
PEA입니다. 즉시 가슴 압박. 압박 시 깊고 강하고 빠르게 충분한 이완에 신경 써서 압박해 주시기 바랍니다. 환기하시는 분은 과환기되지 않도록 3분의 1만 짜주시고 가슴 압박 10회당 1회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나반장님, 첫 번째 epi 투여한 지 몇 분 경과됐죠?
에피소드 2분 30초 경과되었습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첫 번째 epi 투여된 지 2분 30초 경과됐습니다.
네.
두 번째 에피네프린 1mg, NS 20cc bolus 투여 준비 지시해도 될까요?
네.
알겠습니다. 하반장님, 두 번째 에피네프린 1mg, NS 20cc bolus 투여 준비해 주시고 준비 완료된 대로 투여해 주십시오.
네.
에피네프린 1mg NS 20cc bolus 투여 준비하고 준비되는 대로 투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투여 후 20초간 상지거상도 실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20초간 상지거상하겠습니다.
후착대원분은 더 깊고 강하고 빠르게 이완에 신경 써서 압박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반장님, 현재 CPR 총 시간 등 상황 리뷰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네, 지금 CPR 총 시간 8분 30초 경과됐으며 첫 번째 initial 리듬 VFib으로 VFib 3번 연달아 발생했습니다. 네 번째로 PEA 관찰됐으며 에피네프린 2번, amiodarone 1번 완료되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Epi 들어갑니다.
선생님, 현재 두 번째 epi 투여 됐습니다. 나반장님, 현재 나- 두 번째 epi 투여 기록 시간 기록해 주시고 4분 간격으로 저한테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4분 간격으로 보고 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현재 리듬 분석 몇 초 전이죠?
리듬 분석 5초 전입니다. 4, 3, 2, 1. 리듬 분석하겠습니다.
모두 물러나십시오.
모두 물러나겠습니다.
모두 물러나겠습니다.
인원교대.
QRS 확인됩니다. 맥박 확인.
맥박 확인 1, 2, 3, 4, 5, 6, 7 맥박 있습니다.
맥박 있음.
심장이 약고 빠릅니다.
현재 환자 ROSC 되었습니다. 의식 확인해 주십시오.
환자분 괜찮으세요? 환자분 괜찮으세요? 환자분 의식 없습니다.
나반장님, 나반장님은 혈압 측정 실시해 주십시오.
네. 혈압 측정 실시하겠습니다.
하반장님은 맥박 측정 실시해 주시고 SpO2 수치도 확인해 주십시오.
맥박 측정 SpO2 사...
나와주십시오. 네.
후착대원분은 장비 정리 및 이송 준비 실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현재 환자 ROSC 되었습니다.
네.
현재 의식은 없고 현재는 vital sign 측정 중이고 측정 완료 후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팀장님 혈압 120에 80 나옵니다.
알겠습니다.
맥박 120회 SpO2 96% 확인됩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현재 vital sign 측정 완료됐습니다. 혈압 120에 80, 맥박 120, SpO2 96% 확인됩니다. 지금 소생물 치료가 가능한 15분 거리에 대전 건양대병원을 이송 결정해도 될까요?
네, 이동해 주세요.
알겠습니다. 보호자분 잠깐 이쪽으로 오시겠습니까?
현재 환자는 심장이 다시 뛰고 있습니다. 하지만 언제 다시 심정지가 다시 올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소생후 치료가 가능한 15분 거리에 대전 건양대병원으로 이송할 건데 동의하시겠습니까?
예, 얼른 보내주세요.
알겠습니다. 끝까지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원분들 이송 준비 완료됐으면 이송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완료!
하나, 둘, 셋.